와주셨네요. 대충 인원이 정리가 됐는 것 같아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의 창업 인프라팀 팀장을 맡고 있는 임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어, 우리가 이제 그 좋은 교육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은데 홍보가 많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원래 우리가 사십 차수의 교육을 하는데 지금 한 사 회차 했습니다. 이 디자인 thinking은 우리가 지금 이 글로벌 기업인 세코리아에서 나와주셨는데 세코리아하고 협업을 해서 이 교육과정이 서울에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인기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오늘 일 회차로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이 교육에 이어서 다음 주에는 또 그 유명한 에스엔에스의 임헌수 소장이라고 그분이 책, 책도 쓰고 했는데 이분도 모시고 한 사십 명 오십 명 찼어요. 이러한 교육은 교육생들이 많이 모일 때 우리가 비로소 이제 이 교육과정을 연속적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교육 들어보시고 혹시 부족한 거 있으면 이 다음에 한 번 더 반복해 들으시면 도움도 되고 하니까 그 오늘 이런 점심까지 오늘 좋은 걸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육도 듣고 여기서 필요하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강사님한테 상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사업화 지원은 저희 홈페이지나 어, 담당 그 준비하시는 선생님, 매니저 선생님한테 부탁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오늘, 어, 오늘 강의는 열 시부터 해서, 어, 점심시간 가지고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그 교육 좀 성실하게 좀 들어주셔서 여러분들 많이 좀 배움을 듣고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세코리아와 함께하는 디자인 싱킹 교회 일 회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김재형이고요. 어, 오늘 메인 진행을 맡았습니다. 어, 혹시 SAP 코리아가 어떤 회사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저희 쪽 인력 빼고 그냥. 아, 네, 몇, 몇 분 계시네요. 네, 한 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혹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다 이런 아젠다 받으신 게 있으신가요? 네, 한번 쭉 얘기 드렸는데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저희가 시작은 항상 이렇게 뭐 열 시쯤 이렇게 시작한다고 하지만 항상 좀 늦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시작은 조금 늦을 수 있지만은 마치는 시간 칼같이 지키는 그런, <laughs> 그런 기적이 오늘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 아젠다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조그맣게 적힌 거예요. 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세부 활동은 상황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매우 유, 어, 융통성 있게 매우 여러분들의 에너지 레벨을 봐서 아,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시다. 그러면 쉬는 시간이 없던 쉬는, 쉬는 시간이 갑자기 막 생기는 기적도 막 생기고요. 어, 굉장히 다양하게 여러분들의 수요자에 맞는 그런 교육이 오늘 진행될 거라고 했습니다.
어, 오늘 뭐 대체적으로 흘러가는 흐름은 이런데, 아, 이걸 다 이미 이해하고 뭔가 교육에 다 참여하시면은 사실 좀 머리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희가 하신, 하란 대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하다 보면 오, 뭔가 이렇게 완성돼 있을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도와줄 어, 테이블마다 어, 디자인 thinking 전문가들이 한 분씩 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렵게 보셨어요. 어, 그러면 이제 에스에이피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에스에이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 공고에 에스에이피가 디자인 thinking 교육 전문 회사로 이렇게 공고가 나 있더라고요. 사실 그게 아니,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잠깐 에스에이피 소개를 잠깐 먼저 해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unning a business isn't easy. Nothing worth doing ever is. Creating something people actually want, really, really hard. Becoming a household name and a darling of Wall Street, practically impossible. And the better you are at it, the harder it gets. That's when running a business stops just being hard and starts getting complicated. There will be problems. You won't call them problems, you'll call them challenges, but they're problems. And to fix those problems, you'll implement a process, which will also become a problem. But what if we decided that what we really need isn't a new process, but a new way to run business, built on the idea that sophisticated technology doesn't have to be complicated technology? What if we made everything run, well, simple? Run without worry. Run without confusion. Run without distraction. Run without crossed wires, mixed signals, or any of the needless complexity that makes business even harder than it's always been. When you simplify everything, you can do anything. You just need to run simple. Running simple is finding answers in seconds, not days. Running simple is seeing what everyone else has missed. Running simple unlocks the value hidden in your data. Running simple transforms your business into a true real-time enterprise. And when you run simple, you can run anything. Run S A P and run simple.
에스에이피 소개 동영상인데 볼 때마다 뭔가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에스에이피 코리아, 에스에이피는 그 독일에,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고요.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알피 같은 전사적 자원 관리를 만드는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로 제일 유명하고요. 지금은 어, 기업이 좀 더 똑똑해지고 좀 더 어, 운영을 효율화할 수 있도록 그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그런 회사에서 고객의 성공을 조금 더 돕기 위해서 이런 design thinking을 접목을 해서 많은 혁신 사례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 일단 오늘은 어, 넘어가라. 이런 에스에이피의 design thinking이라기보다는 design thinking 그 자체에 대해서 오늘 배워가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고객 중심적으로 어떻게 사고를 하고 우리 내부 팀원들이 어떻게 협업을 더 잘할 수 있을지 그 딱 두 가지를 여러분들 초점을 맞춰가지고 오늘 어, 이 세션을 다섯 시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고객 중심적으로 어떻게 사고를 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들은 어떻게 협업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염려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 세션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하루 종일 뭔가 어, 강의를 듣고 이런 세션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뭔가를 해보면서 저희 knowing doing gap이라고 하죠. 우리가 아는 것과 해보는 것의 차이를 계속 느껴보면서 진짜 내 걸로 만드는 그런 어, 활동들이 오늘 하루 종일 있을 거고요. 끝나고 나시면은 아, design thinking 뭐 잘 모르겠지만 아, 이런 거야 라는 그런 감들이 하나 둘씩 생길 것 같습니다. 혹시 design thinking 좀 나 좀 많이 해봤다, 좀 안다, 질문 안 할게요. 손 한번 <laughs> 들어주세요. 다행이네요. 잘 모르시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다 모르실 거잖아요. 그렇죠? 어, 오늘 큰 아젠다는 왜 안 넘어가지? 네. 오늘의 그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고객 중심적으로 사고를 하고 협업을 잘하는 그런 사람들 우리는 design thinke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design thinker가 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activity가 필요한데 그 중에서 이 design thinking 자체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필요한데 이거를 프로세스로서의 design thinking을 이해한다라기보다는 mindset으로서의 design thinking을 이해를 하면은 프로세스가 저절로 이해가 돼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그 mindset을 좀 여러분들 체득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젠다는 그 크게 설명드렸고 점심시간 열두 시고 어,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도시락을 먹게 될 예정이고요. 저는 SAP 코리아에서 어, 신기술 혁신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들이나 아니면은 중소기업들이나 뭐 항상 이런 지령이 회장님으로부터 떨어지죠. 야, 이거 요즘 뭐 머신러닝, 뭐 인공지능 핫하다는데 우리는 그걸 뭘 할 수 있어? 그러면은 실무진들은 막 그걸 찾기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한 번도 안 해봤던 과제들을 막 스스로 막 해내야 돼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술 회사들 또는 기업용 아이티를 만드는 회사들한테 요청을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어, 우리의 고객들의 회사의 비즈니스에 맞는 새로운 신기술 정, 어, 영역을 발견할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신기술로 새로운 어, 수익 모델을 창출, 창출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을 고객과 함께 하는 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뭐 이런 제가 design thinking 너무 좋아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뭐 맨 밑에 굳이 책을 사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 Change Maker 교육이라고 이렇게 지금 이 판 인쇄가 들어간 책이 있는데 학교 선생님들이랑 같이 학생들의 이런 어, 기업가 정신을 어떻게 증진시킬 수 있을지 그런 책도 학교 선생님들이랑 또 쓰기도 했습니다.
어, 좀 간단하게 뭐 제 소개를 드려, 드렸고요. 근데 오늘 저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보다 옆에 같이 계신 그런 우리 팀원들 하루 종일 다섯 시까지 지고 먹고 하셔야 되는 그 팀원들 분들을 좀 이해하는 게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팀원분들의 이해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 전에 한 가지 제가 확인할 사항이 있는데요. 혹시 같은 회사, 같은 팀에서, 어, 같은 회사에서 오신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우리, 나는 같은 조 안에 있다. 몇 분 안 계시네요. 그러면 이대로 오늘 그냥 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 괜찮으시겠죠? 케이오에프티 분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에스에이피 소개는 뭐 여기서 뭐 끝나도록 하고요. 아, 뭐 한 가지 재밌는 팩트를 하나 알려드리면, 저도 이거 오늘 준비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소비하는, 전 세계에서 소비되는 음식들의 칠십팔 퍼센트가 에스에이피 고객들이 생산하는 그런 그 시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 제품을 생산하는, 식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뭔가 재료를 구매해가지고 뭔가 가공해서 조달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기업들의 활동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에스에이피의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한다라고 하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팔십이 퍼센트의 의료기기가 에스에이피의 고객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 왜 잘 안 넘어가지? 어, 어, 그 에스에이피 소개 제가 너무 많이, 많이 넣, 아, 그리고 뭔가, 먼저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면, 어, 그 기업용 어플리케이션이란 거를 사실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못생겼어요. 근데 이게, 이런 게 design thinking 하면은 이렇게 변합니다. 좀 사용자 중심적으로 좀 더 쓰기 쉽게, 좀 어지러운 이런, 이렇게, 이거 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거를 이제 좀 사-, 좀 더 사용자들이 쉽게 쓰기 쉽도록 이렇게 바꿔가는 과정들을 에스에이피 design thinking을 통해서 했고요. 어, 그리고, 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사진 찍는 거는 뭐 괜찮, 괜찮은데 동영상 촬영은 오늘 좀 그 불가하니까 그거는 동영상이다 뭐 녹음이다 이런 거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천만 명의 미숙아 중에 구십육 퍼센트가 개발도상으로 태어나고 사백만 명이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사망을 해요. 왜 애들이 왜 사망을 할까요? 이 미숙아들은 자기 체온을 유지를 잘 못해서 사망을 하죠. 근데 이 사람, 이 아이들한테 필요한 거는 인큐베이터. 이 혹시 인큐베이터 가격 얼마인지 아세요? 병원에서 뭐 쓸만한 거?
몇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이 정도 합니다. 근데 몇 명 있다고 애들이? 엄청나죠. 곱하기 해보면은 일단 너무 많은 숫자잖아요. 그래서 이런 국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이 어딜까요? 유자로 시작하는 유니세프랑 또
유엔.
유엔이 있죠. 네. 유엔에서 전 세계에다 공지를 때립니다. 아, 이거 너무 비싸다. 싸게 만들어봐라. 이러면서 했어요. 싸게 만들었어요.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
실패했을까 말씀드리겠죠. 실패했어요. 왜냐하면 싼 게 비진덕이라고 너무 고장이 자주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그럼 이번에 좀 싸고 유지 보수가 좀 쉬운 거 한번 만들어봐라 라고 다시 한번 공지를 때렸어요. 전 세계에. 그러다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공대 어디죠?
엠.
엠아이티. 엠아이티 공대에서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하나, 하나 내기 시작했어요. 뭐였냐면 폐자동차 부품에서 이걸 따와가지고 인큐베이터 만드는 거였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개발도상국에서도 뭐 자동차가 뭐 부러진 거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떼와가지고 이렇게 인큐베이터 만들었어요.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
반은 성공했어요. 반은 실패했어요. 왜, 왜 반은 성공했냐면 이게 온갖 디자인상을 휩쓰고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하나의 아이디어다 이러면서 막 온갖 상을 다 휩쓸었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디자인 thinking의 궁극적인 목적 세 가지 원했죠. 사람들이 원하고 기술적으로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가. 이건 지속 가능하지 못했던 거였어요. 누구 입장에서? 자동차 부품으로 새로운 자동차를 수리해주는 사람들 입장에서.
음.
그들 입장에서는 이게 다 자기네들 돈인데 인큐베이터 만들어봤자 돈이 별로 안 되거든요.
음.
부품을 더 이상 수급을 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막 사람들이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지속적인 수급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난리가 났죠. 아이들이 막 계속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 상황을 어떡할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스탠포드 디스쿨 학생들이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 학생들이 처음에, 처음에 한 게 뭐였을까요?
현장
공감하는 거, 현장을 현장으로 갔죠. 이 학생들이 다 짐을 싸들고 여기, 여기로 갑니다. 네팔로 탁 가기 시작합니다.
음.
네팔로 가가지고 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런 상상을 했어요. 아, 가면은 병원에 한번 가보면은 아이들이 있고 그들 한번 인터뷰 해봐, 해봐야겠다는 상상, 상상을 했는데 <gasps> 이거 봅니다. 아이들이 없네요. 아니, 그 비싼 인큐베이터가 놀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들어갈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그래, 너무 비싸서.
아,
일단 첫 번째, 개발도상국의 병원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미숙아를 낳는 산모들은 보통 어디에 있을까요? 보통 산간 지역에 있고 막 그런데 병원까지 너무 먼 거예요. 일단 갈 수가 없어요. 생계도 유지를 해야 되니까. 두 번째, 이미 데려다 놓은 아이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아이들이, 아이들을 보는 부모님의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아이들 막 바늘 꽂혀 있고 뭔가 기계를 통해서 아이들이 그 생명 연장하고 있다는 것들 보니까 이런 것들 이제 병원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들이 사는 곳으로 직접 가봤죠. 아, 이런 아이들 아니고 이런, 이런 모습이었겠죠. 가보니까 이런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어요. 어머니가 아이들을 딱 안고 있을 때
음.
굉장히 편안해 보인다. 그리고 좀 불안감을 안 느낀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었고, 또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이게 산간 지역이다 보니까 밤에 일교차가 훨씬 더 커, 커가지고 아이들이 체온 유지를 더 못하는 거예요. 밤 되면 더 문제가 생기는 거였습니다. 이런 공감 활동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발견했죠. 아, 이런 어머니들은 인큐베이터가 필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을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이 필요하구나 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런, 그런 것들을 이제 인사이트를 현장에서 찾은 거죠. 사실 이 인사이트는 구글에 쳐선 절대 안 나오는 정보였습니다.
음.
실제로 가보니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유튜브 방송에서.
유튜브.
네.
고객, 고, 고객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지금 현재 홈페이지가 있고 유튜브 있고 페이스북 있고 어, 에스엔에스 기반의 어떤 업무가 이렇게 그 구성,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거기서 빅데이터를 추출하는 것은 아주 쉬운, 쉬운 일입니다.
음.
음, 엠아이티에서 나온 에, 챗봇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일반적으로 의뢰하면은 아마 천만 원, 이천만 원 달라 할 겁니다. 그렇지만은 에, 그 프로그램은 무료이기 때문에 에, 페이스북 쓸 수 있는 그 이메일 쓸 수 있는 그 정도 실력만 있으면은 그걸 바로 적용해서 그 데이터를 수집해서 거기서 주문 자동화, 판매 자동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플랫폼화 시키면은 같은 시간에서 어, 아주 수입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즉시 이 주거 공간에서의 어떤 음, 에이아이 접목해서 그 환경을 예, 변경하는 그 프로그램하고 연동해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이 업무의 효율을 이루어서 수입의 극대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이 시간도 절약이 되는데 이 플랫폼화 에이아이를 적용하는 것은 이 한 가지 타이, 타겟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에서 조금 장르와 카테고리를 바뀌어서 시간대별, 에, 나이별, 또 세대별, 또 계절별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을 이렇게 입력을 시켜서 많은 타겟으로서 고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고객을 찾아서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결국 우리 시스템에서는 주거 공간의 극대화를 어, 통해서 주거 공간과 업무 공간을 합해서 그 업무 공간을 아주 넓게 활용한다는 이런 의미가 있으며 이러한 어, 빅데이터를 이용하고 어, 공짜 엠아이티의 그 챗봇 그 아이오 음, 에이아이의 기능을 저 무료로 이용해서 적용시켜 드림으로써 아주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에, 프로그램을 제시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음,
결코 그 비용면으로는, 에, 비용면으로는 뭐 일반적인 그 디자인보다는 조금 비싸다고 볼 수 있지만은 결코 그 효율 면으로서는 에, 굉장한 그 어드밴티지를 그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안하시기 때문에 결코 뭐 손해보는 일은 아니고.
음, 음, 예. 안 그래도 뭐 정보 업무 데이터 수집된다 그러면 얼마든지 그거 제가 도입할 용의가 있고요. 그 로봇 기사 쓸 수 있을 정도로 에이아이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로봇 기사, 그러니까 자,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예, 예, 음,
예, 그렇죠. 로봇 직원이죠. 로봇 직원인데 그 프로그램이 벌써 세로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누구나 쓸 수 있고, 어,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발송도 되고 하는 그런 회사하고 미국에는
그럼, 음. 그러면 지난달하고 요번 달에 어떤 이제 뭐 출산율에 대해서 어느 특정 지역을 조사해봐라라고 명령 내려도 수, 수집이 가능한가요?
그러면 해보았네요.
예, 예. 그런 거 입력만 시키면은 그 데이터에 의해서 주문이 자동으로 들어오고 판매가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아유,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테스트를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시가 되나요? 안 되죠. 키는 메시가 되는데 <laughs> 이게 축구 실력은 메시가 안 되죠. 지금부터 제가 해야 되는 건 뭐죠? 메시 축구화를 신었다면 계속 연습을 해야죠.
시합에 나가는 거? <laughs>
그래서 연습을 하는 과정이 여러분들한테 계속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그런 연습하는 과정에 다시 말하지만 창조적 자신감 꼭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마무리는 항상 단체 사진으로 끝내죠. 다 같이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단체 사진 하나 찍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허 항목이 일곱 개 나왔어요. 그럼 그 일곱 개를 다 하는 게 아니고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팔 수 있는 거예요.
음, 새로운 건데요.
이걸
돌멩이국 아이디어.
네,
야, 역시 고전에서 지혜를 찾습니다.
네, 와.
음.
그리고 요즘에는, 뭐 요즘에는 아니, 요즘에는 이, 이 뭐, 예, 물건을 파는 게 아니고 물건, 사람을 파는 거예요.
어머니 영향이신가요? 남자분이신데.
음.
인격을 파는 거예요. 예.
안 그래도 여기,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음식보다도 이, 이 우리 대표님 그 참 이분을 아름다워 이걸 이제 팔면은 엄청난 엄청난 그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네, 제가 이제 이, 이 권양민 저 요리 연구가님의 장점을 어디서 봤는가 하면은,
브랜드가 되는 브랜드가 되고 거기서
나중에 이제 전화번호로 스- 어, 카카오 스토리 보셔야 돼요.
음식 맛은
예.
네.
저절로 생겨요. 저절로.
또 매일 또 고부일기를 쓰세요. 예.
그릇에 따라서 맛이 틀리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그릇에 같은 음식이라도
네, 그건 맞아요. 네.
음.
양푼이 주는 게 맛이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그 있고, 네, 네.
그게 그, 저, 뭐, 저, 우리, 예, 통영에 가면은 아주 저
비빔밥 같은 나물 비빔밥. 네, 네.
음.
먹고 그, 저, 그 독립동에 가면은 양푼 저 비빔 어, 뭡니까 저 갈비, 예, 갈비 뭐 갈비
네. 콩나물 비빔밥 뭐 이런 것들.
음,
비빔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양푼에 다 쪼아서 이런 데 좀 이게 맛있는 거고,
네.
음,
또 돌솥도 이렇게 같이 그게 또 맛있는 거고,
음,
맛있고, 맞아요.
그걸 퍼가지고 그 스팽 그렇게 주는 맛이 맛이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음,
틀어지는 기라.
네, 맞아요.
음,
그게 맛이라는 게
네, 네.
음.
맛이라는 게 뇌에서 작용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예.
음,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자체의 어떤 그 성분에서 작용하는 게 아니고
음.
맞아요.
뇌에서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추억을 먼저 먹고,
그러면 아까 전에 저 방금 전에 박 대표님 얘기하신 것 중에
문화 콘텐츠.
네.
음식 자료 그 컨텐츠화, 그죠?
예.
요리 연구가 할 일은 그런 자료 컨텐츠 하는데 사실 쉽진 않지만은 자문을 해주신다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거든요.
그것도 육 차 산업 이래가 사 차 산업 이래가지고 엄청난 그, 그, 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에요.
예. 그렇죠.
진짜 그런
대한민국 전역의 그 고향 음식, 그거를 컨텐츠화 시키고, 어차피 그 자료 수집은 이제 전문가가 하면 되고, 기획을 하시면 되시고.
예. 같은 경우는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일단 교육도 받고, 예.
그거하고 미세먼지, 이제 그거까지 이게 분해가 다 되는 거예요. 분해가 되고, 거기에 대한 그 프로테인의 그 휴대폰에서 나타나고 하는 검출기랑 개평 일곱 가지 다 고양식 기계가 있어요.
해평에 그 고향집이라는 식당의 대표님이시거든요. 사찰 음식 전문이고, 예. 맛있어요. 고향집.
그 기계를 특허를 냈어요. <laughs> 발명을 했다니까요.
그냥 우리는 보통 그냥 그 정수기 물을 쓴다든지 세제를 쓴다든지 해서 그냥 그 농약 성분이라든지 이런 거 빼면 씻어낸다 이런 생각을.
그래도 그게 잔류가 되거든. 예, 잔류가 되는데 그 잔류되는 그걸 더 완벽하게 없애는 거예요. 없애고 그게 혹시 남아있는가 하는 그걸 검출해가 휴대폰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아, 아, 네네.
칼로리하고 에너지 칼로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 그게, 그게,
음식과 아이티에 좋아.
아,
에, 일곱, 일곱 가지 났거든요. 났는데, 그래, 이걸, 어, 특허 이름이 내 이름을 낸 게 아니고, 음, 다른 분이 특허를 내는데 제가 이렇게 도와줬어요. 도와줘서 특허를 하게끔 이렇게 그 기술적인 그, 그걸 서포트를 해줬어요.
음, 음,
그래서 특허를 났어요.
아,
났는데 이 특허를 가지고 어, 사업을 하시려고 그러면 연결해서 사업을 하면 됩니다.
음.
효과가 있고, 그리고 거기서 인정을 해주는 게.
저는 아직까지 금융 쪽에서 다 어,
그런 거 남자하고 여자하고 해야 결혼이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그렇죠? 그 남자 남자끼리 결혼하면 안, 인정 안 해준다 아닙니까?
음,
마찬가지로 이 사업도 이 사람이 팀워크를 구성하는데 이 팀워크가 과연 사업하고 연, 연관이 되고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느냐, 이걸 보는 게,
음,
음.
음,
이래가 돈을 벌 수 있느냐, 이걸 보는 게.
음.
그러면 이제 일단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아로니아 식혜를 한 육 개월 목표로, 아니면 삼 개월 정도 할까요? 삼 개월 목표로 시- 이제 시, 시제품 만들려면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뭐 자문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자세한 지금 아이템이라든지 사업 방향 이런 걸 내가 안 들어가지고 제가 감을 잡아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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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좀 더 심층적으로 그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보고 이게 뭐 음식에 대한 것보다 이 경영적인 면이라든지 뭐 이런 면으로 내가 이야기는 해줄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떤 그 뭐 음식에 대한 뭐 어떤 전문적인 지식에 대해서 어떤 뭐 거기에 대해서 사업에 대해서 내가 <laughs> 말할 수 없는 거고.
음. 일단은 사업화에 대한 자문. 음,
나야 뭐 음식 만드는 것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음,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한테 그런 분, 예, 그런 분, 그런 분들이 이렇게 정부에서 창업을 할 때는 그렇게 해가지고 사업을 해라 하고 교육을 또 시키고 또 협업하시는 분도 이런 교육을 받아가지고 충분히 그 마음을 알고 같은 레벨에서 어떤 지식을 가지고 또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박사님 같은 분과 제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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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그게 뭔가 한쪽에서 이야기를 할 때 뭐 알아들어야 뭐 서로 이해가 되고 진행이 되지.
음, 맞아요.
아,
음,
네,
내가 요리하고 싶은데 또 그 말을 도저히 못 알아듣는 거 말이지.
음,
뭐 그런 게 있노 하면은 <laughs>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맞습니다.
아무런 뭐 효- 효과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네, 네, 음,
예. 그런 식으로 이 어떤 같은 레벨의 어떤 그 이 지식을 같이 이제 설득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옛날에 이렇게 보면은 내가 그 옛날 그 고전 이야기 이제 이런 걸 많이 보거든요.
음,
보는데 그 임금님이 자기하고 똑같은 이런 사람을 모집해가지고, 어, 양- 해가지고 어떤 포로로 이제 그, 예, 보내가지고 자기는, 자기는 이렇게 그저 빠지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가지고, 어,
마찬가지로 이제 그게, 에, 말하자면 요즘 말하자 하면은 협업이다. 이 사람이 내하고 똑같은 모습이나 사상이라든지 말씨라든지 이런 걸 항상 같이 이제 형성을 해놓고 이럴 때 이제 급할 때 같이 쓰는 거.
음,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사업을 할 때도 자기의 분신이 필요합니다.
음,
잘
음,
음,
본인, 본인 실력이라든지 이런 뭐 이런 게 그 자기의 지식 외에 나머지 보충할 수 있는 이런 거 필요합니다. 그래서 협업이라 하는 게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장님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 사업에도 남자 사장님 같은 여자 비스가 이렇게 매칭이
음,
음, 음,
되는 거고, 여자 사장님 경우에는 남자 비스가 매칭이 되고 그게 보완적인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혼자 해가 다 먹겠다 이런 세상은
음,
그렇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어떻게 많은 호-, 예, 이익을 그 많이 이제 사회에 환원을 할수록 그게 자기한테 이익이 많이 온다.
음.
이런 사회죠.
그리고 또 하나의 아이템보다는 이제 그, 그걸 기반으로 또 다른 자꾸 창조를 해야 되는데, 관에 머물면 또 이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 협업이 또 그때 또 많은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네,
예, 그리고 또
있고.
맞아요.
뭐 자기가 뭐 식혜다 생각하셨으면은 구태 식혜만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그거 해가 시장에 안 맞고
그렇지.
네,
맞습니다.
이게 아니다 싶고, 그 요즘 뭐 식혜 하는 뭐 캔이나 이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거 경쟁해가 진짜 싶으면 치아포야 돼.
음,
그 캔이 말이지 해가지고 돈 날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 길게, 맞아요,
음,
안 되는 거 고집할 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음,
없는지라. 그거 할 때는 여기 더 좀 사업이 괜찮겠다 싶으면 빨리 바꿔가 돈 버는 게 낫지.
네. 음, 음.
음.
그, 그 사업하다가 좀 바꾸는 것도, 어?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는데. <laughs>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는데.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일단 자금이 있으면 안정적으로 사업이 되지.
돈을 이제 벌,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돈 벌려고.
음,
네.
예, 돈 벌려고 다, 예, 여기 다 돈 벌려고 온 거라요.
맞습니다.
<laughs>
정답입니다. <laughs> 예, 예.
아이고.
예, 오늘 또 좋은